안녕하세요. 행복하다육 조나단입니다. 오랜만에 제가 다육이 농장 놀러 다니다가 예쁜 아이들이 있어서 한번 영상을 찍어 보았습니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는 하남의 미니네 다육이입니다. 자, 핑크크루라는 다육이인데요. 가격은 꽤 나가요. 45,000원이고 제가 딱 보기에 얘는 루비도나를 번식시켜서 새로 만든 종류 같고요. 색깔은 살짝 핑크색에다가 주황색 빛이 좀 도는 그런 다육이인 것 같습니다. 크기는 상당히 커가지고 가격은 있어요. 얘는 사라보니, 이것도 예전에 제가 보여드렸었던 다육이 중 하나인데 이 손톱 끝이 약간 뾰족하게 생긴 다육이입니다. 그리고 케라리언인데요. 요번에 또 제가 케라리언 가지고 왔는데 얘는 그거보다 훨씬 크기가 큰 케라리언인데 가격은 35,000원이네요. 옆에는 오렌지 에보니, 오렌지 에보니도 크기가 엄청 크고 가격은 25만원이라고 하네요. 얘는 제이드스타. 자, 제이드스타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가격을 굉장히 도매 가격으로 써놓으셨네요. 근데 얘는 제이드스타랑 약간 마디바랑 섞어 놓은 것 같이 생긴 주댐무라는 다육이라고 합니다. 신품종이라고 하고, 그래서 신기해서 한번 찍어 보았는데요. 제이드스타랑 마디바 옆에 두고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색깔은 아직은 초록색에 강한 느낌이 드는데 물들면 더 예뻐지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그런 다육이입니다. 네, 크기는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자, 제이드스타가 이렇게 생겼고 마디바가 이렇게 생겼거든요. 근데 여기 사장님 말로는 이게 둘이 약간 비슷하게 생겼다고 하는 것 같은데 자세하게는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TM 크기가 상당히 좋네요. TM도 가격이 꽤 나가는 다육이고요. 이 뒤에는 레이블리, 얘는 창 종류인데 이렇게 생긴 애들의 이름 뭐라 그러더라? 어쨌든 되게 예쁘네요. 그리고 아톰보이, 아톰보이 되게 말끔하게 생긴 창인데 여기 라인이 되게 빨갛게 물들고 있네요. 피멍 든 것 같이 생긴 아톰보이들도 있고요. 그 옆에는 원종 에보니 로시아입니다. 제가 원종 로시아 옛날에 판매했었는데 얘는 원종 에보니 로시아예요. 얘도 예쁘고, 그리고 솜니엄인데요. 솜니엄은 조그만한데 가격이 꽤 나가네요.
요즘에 여러분들도 다육이들이 많이 죽으셨을 텐데 이런 거 보시고 약간 그나마 위안을 삼으시길. 얘는 가르시아 24만원인데 제가 딱 봤을 때 너무 갖고 싶더라고요. 얘가 한 5만원 했으면 샀을 텐데 좀 가격이 있을 법한 모양입니다. 5만원이면 너무 거저 가져가는 거겠죠? 얘는 이름이 안 써있네요. 그리고 얘는 미녀와 야수 13만원이고, 제가 실물 봤을 때 미녀와 야수도 되게 갖고 싶었던 창 중 하나예요. 그 뒤에는 얘도 제이드스타인데 제이드스타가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같은 제이드스타여도 종류가 여러 가지 있어서 이런 제이드스타도 있답니다. 그리고 요거 되게 제가 제일 예쁘다고 생각했던 거 엘파 소드림, 가격은 10만원인데 지금 보여드리는 화면에 있는 엘파 소드림이 가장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사장님 보고 아 이거 진짜 너무 예쁘다고 하니까 다육이 볼 줄 아시네요 이러시길래, 그래도 제가 더 오래 다육이를 봤으니까. 어쨌든 요거는 이렇게 생긴 창들도 있었고요. 여기 고양이도 있었습니다. 이게 농원에서 키우는 고양이라고 하는데 사람을 되게 좋아했어요. 근데 완전 조그매가지고 귀여웠어요. 그리고 여기는 국민다육이들도 판매를 하고 있었는데 국민다육이들은 진짜 너무 많더라고요. 근데 진짜 조그만한 아이들이 있었고요. 핑크루비 이런 애들도 있었고요. 얘는 이름 모르는 다육이인데 꽃이 되게 핑크색으로 예쁘게 펴있는 다육이더라고요. 요런 애들도 있었고, 여기 화리노사라는 동형다육이들도 있었는데 여름에 고통받은 흔적이 남아있는 동형다육이들이었습니다. 얘는 천여금입니다. 가격 12,000원. 천여금 제가 되게 좋아하는 다육이 중 하나인데 여러분들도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제 동형다육이의 계절이 왔거든요. 여기는 은자보금이라고 합니다. 크기는 되게 멋있게 잘 키워놓으셨어요. 그리고 종류가 엄청 많이 있긴 있었어요. 근데 얘는 아즈티로즈 금이라고 하는 모노케로스티 금이랑 거의 똑같이 생겼네요. 그리고 여기는 호피 복랑금, 얘네들도 꽤 잘 키워 놓으셨어요. 요즘에 복랑들이 아주 힘들어하고 있는 시기인데도 이 호피 복랑금은 그나마 잘 버티고 있나 보네요.
그리고 여기는 조그만한 애들, 견우성이라는 다육이고요. 여기는 조그만한 애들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핑크 스팟, 요거는 제가 하나 샀습니다. 지금도 몇 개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제가 영상을 좀 더 빨리 올려드릴 걸 그랬어요. 제가 근데 아파가지고 한동안 한 일주일 동안 아파가지고 영상을 빨리 못 올렸는데요. 지금도 아마 있을 거예요. 핑크 스팟. 그리고 야생 콜로라타. 크기는 엄청 조그만한 애들이에요. 이런 애들이고, 얘는 블루오션이라는 다육인데 빨갛게 생겼네요. 그 다음에 요 위에는 샬롯. 샬롯 얘가 샴페인처럼 생긴 다육인데 되게 예뻐요. 보라색으로 예쁘게 생긴 다육이고, 제가 다음 주에 판매방 올릴 때 샬롯도 데리고 왔거든요. 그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얘는 로즈윙, 로즈윙이라는 다육이입니다. 위에 보시면 윌리엄 같겠죠? 얘도 색깔이 되게 뽀얗고 예쁘네요. 요런 아이들도 제가 여러 종류로다가 데리고 와서 판매를 해보도록 할게요. 얘는 찰스톤. 요것도 개인적으로 좀 약간 좋아하는 다육이 중 하나예요. 초록색을 유지하면서도 빨간색 포인트들이 되게 예쁜 다육이랍니다. 얘는 이스트렐라. 요것도 사실 실물 봤는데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네, 요거는 퓨어 엔젤, 퓨어 엔젤인데 퓨어 엔젤이라고 써놓으셨는데 얘는 걔 닮았어요. 피어리스, 피어리스 교배종 같아요. 그리고 얘는 샤포테, 샤포테는 9,000원이라고 써놓으셨는데 얘들도 되게 빨개가지고 예쁜 아이인데 아시죠 여러분들도? 얘는 오렌지 멀로, 오렌지 멀로도 꽤 오래된 아이입니다. 얘는 핑크 요정, 이것도 처음 보는 다육이네요. 그 위에는 멕시코 자이언트 교배종. 얘네들은 대체로 다 하얗게 생겼죠. 되게 뽀얀 분이 예쁜 그런 다육입니다. 얘는 이름이 뭘까요? 클라시코? 클라시코라는 스페인 이름을 가지고 있는 다육이네요. 그리고 얘는 트럼소, 라우이랑 뭐랑 교배를 해줬다고 하는데 요것도 나온 지가 꽤 됐어요. 트럼소. 근데 얘도 되게 뽀얗게 예쁜 다육이라서 저도 요거 하나 키우려고 샀습니다. 이렇게 하나를 샀어요.
하나를 더 사겠습니다. 그 다음에 위에는 해머스라는 다육이고요. 얘도 보기가 좋아서 선물용으로 그냥 하나를 샀어요. 이것도 제일 위에 있는 애가 예뻐서 제일 위에 있는 애로다가 샀습니다. 아주 예뻐요. 저도 도매로 다 구할 수 있는 다육이들이지만 그래도 농장 놀러 온 기분으로 그냥 하나하나씩 그냥 샀거든요. 근데 예쁜 아이들 위주로 그냥 하나씩만 샀습니다. 왔는데 또 빈손으로 가는 건 좀 그런 것 같아서. 블루코튼이라는 다육이입니다. 얘는 룬델이 좀 닮은 느낌이 있죠. 그렇게 제가 좋아하는 느낌은 아니고, 벨라스 가든, 요거는 약간 여러분들 좋아하실 만한 다육이 같은데요. 옆에는 아이스 와인, 얘는 노마나 이런 다육이 교배종 같이 생겼어요. 옆에는 보르도입니다. 보르도는 그 프랑스 지역 이름 중 하나인데 이름은 되게 예쁘고요. 그 다음에 다육이도 되게 매력있게 생긴 것 같아요. 얘는 밤비노. 아까 거기 있던 다육이들 말고 요거는 옆으로 가서 있더니 이런 다육이들이 있었어요. 라지아가도 있었고요. 라지아가도 참 예쁜 아이인데 햇빛을 꾸준하게 받으면 진짜 빨갛고 예뻐지는 다육이 중 하나예요. 얘는 파이어필라, 애기 파이어필라네요. 얘네들도 묵으면 엄청 예뻐요. 그 뒤에는 간주. 간주도 제가 처음 봤을 때는 되게 못생기고 색깔도 뭔가 갈색 같고 그랬는데 물들면 저렇게 자주빛이 돌아서 되게 예쁜 다육이 중 하나랍니다. 방금 멜라니 그리고 빅토리입니다. 빅토리 요것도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요거는 슈크림이라는 다육인데 크기는 되게 작아요. 작은데 모양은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갖고 싶었는데 가격이 30,000원이라서 이거는 나중에 가격이 내리면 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옆에 제이드 글로우, 요것도 되게 예뻤어요. 가격도 요 정도면은 괜찮은 가격, 좋은 가격인 것 같고 색깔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멀로랑 또 비슷하게 생겼는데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저도 내일부터 또 판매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내일은 화분 아마 올라갈 것 같고요. 내일이나 모레 중으로 화분 영상이 올라갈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 주부터는 이제 다육이가 올라갑니다. 다육이 올라가는데 제가 되게 짱짱한 다육이들 되게 많이 가져왔으니까 기대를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다시 열심히 아픈 거 다 거의 다 난 것 같으니까 열심히 영상을 또 찍어서 여러분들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